오늘은 진일교회 청년부 그리고 학생부와 함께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다녀왔습니다. 저희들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해 주셨는데요. 봉사를 하러 오신 분들의 따뜻한 마음처럼 올겨울도 포근하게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연탄 나르기 봉사를 마치고 허기진 배를 달래기 위해 찾아간 곳은 어디? 들어서자마자 맛있는 냄새가 코를 찌르기 시작하는데 이 냄새의 비밀은 바로 매운 갈비찜 되시겠다. 양은 그릇에 담긴 밥과 계란 후라이에 매운 갈비찜을 쓱쓱 비빈 뒤 그 위에 김가루까지 뿌려주고 한 입 크게 먹으면 그 맛이 또 일품! 여기에 특제 소스를 끼얹은 담백한 돈가스까지 먹으면 입안 가득 황홀함이 터진다. 매워도 매워도 계속 땡기는 매운 갈비찜과 함께 올겨울도 화끈하게 보내십시오.